모르겠네요.
아, 비, 비가
음.
오.
중요한 게.
애나.
아, 어쨌든 야생에 있다는 거죠.
일단
여기는 야생이 아닌 거잖아요, 여기는.
야생일 야생일 수도 있죠.
저 밑에 하나 더 생겼어.
밖으로 나가면 야생이 되니까.
아! 저기다!
아니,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, 그럼 채널 일, 이, 삼가 다 다른 거, 이에, 야생 이에 있을 수 있고 야생 삼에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?
그렇죠.
겹치는 건.
모든 모든 야생에 다 있을 수도 있어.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
아.
그죠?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.
음.
여기 야생 사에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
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
근데 야생사에는 없다는 썰이 있던데 카더라죠, 그거는 그냥.
아날라두디.
아, 뭐야.
르님, 르님, 제가, 제가 이제
<laughs>
네.
방송 오래 하면서 마피아 게임도 많이 하고, 예, 이거 뭐 심리 게임 많이 했잖아요.
어, 어, 네. 오! 간파하셨나요? 네.
예, 나와서 이거 야생 사에 있어요.
어!
왜냐면은 중령님이 반박자 빠르게 흥분해서 대답하더라고. 일부러 딱, 어, 야생 사에 있어.
와! 대박!
오.
대박.
맞죠, 중령님?
오, 와 인정. 완전
어.
어, 어.
코난이신데?
지금 당황해가지고 괜히 맞다는 척 이렇게, 어, 와.
예, 아, 보세요. 목소리 갈라지는 거 봐. 어. 야생 사에 있네.
확실하다, 이거.
어, 걸렸네. 이게 쉽다, 중령님.
아 그런가?
사람이. 어, 이게 놀랐죠?
좀만 더 연구할게요.
놀랐죠? 이 정도일 줄 몰랐죠?
어, 좀 진짜 놀랐어요, 저 방금.
어, 예, 예, 예.
오.
아, 저.
오,
이제 태어난 척해도 이미 늦었고, 그럴 수도
네.
어, 근데 왁굳님 옛날에 어몽어스 할 때 못 하셨지 않나요?
있고, 아, 빨리 치고도. 예. 음, 아.
<laughs>
그랬나? <laughs>
아, 그거랑 다르니까.
아, 예. 아, 근데 그 솔직히, 제, 예.
아, 그리고 간파하는 거랑 속이는 거랑 또 다르니까.
아, 맞지, 맞지. 사람을 속이는 거니까, 이건 말로.
예, 그쵸. 제가 저번에 기억나는데, 그리고 너무 팩트 기반으로 하더라, 어몽어스를 그때.
<laughs> 그런 말로.
어, 어, 너무 팩트 기반, 솔직히. 어, 좀 살짝 감성 추리 들어가야 재밌는 건데, 막 이악 물고, 이악 물고 막 그냥 팩트로 추리하더라고, 그냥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그래서 대충 했지, 나도.
<laughs>
근데 저는 감성 추리가 더 뛰, 감성, 이성보다는 감성 쪽이 더 이제 발달해 있어서, 딱 보니까 이 야생 사야.
근데 이게, 네. 네.
어, 예.
오, 그럼 제가 아닐 수도 있는데 맞을 수도 있는 힌트 드릴까요?
어, 예, 예. 아니, 근데 잠깐만요. 아닐 수도 있는데 맞을 수도 있다는 힌트가 이게 도대체 무슨, 무슨, 에,
아, 그니까. 너무.
이걸래 그 좀 이런 힌트들 좀 주는 거 좋아해가지고.
예, 예. 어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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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일단.
한번 주세요.
아닐 수도 있어요, 근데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예.
용암은 뜨겁다.
음. 용암은 뜨겁다?
네.
이거 지금 야생사가 딱 적중하니까 괜히 뭔가 이렇게 그냥 쓸데없는 소리 하나 그냥, 어, 뭐, 아닐 수도 있다 이런 거 지어내면서 머릿속에서 괜히 그냥
오.
음.
평소라면 하지도 않을 말씀 하시는 거거든요.
근데 왁굳님 그거 하셔야 돼요. 이전 히든 힌트가 제가 낸 건데 밤은 어둡다가 힌트였어요.
예. 예. 굳이 저를 이겨먹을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 계속 지금 이겨먹으려고 지금 야생사가 맞는 거야.
맞지, 맞지. 와!
아니, 사실이야.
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
밤은
와,
야생사야. 어.
어둡다. 이거
소름! 와,
어,
너무
이렇게 하는
야생사.
쉬운 느낌이었어.
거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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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서 중령님이 지금 좀 이제 살짝 급하게 해지시니까 계속 지금 뭐 말을 계속 겉, 곁들이면서 계속 뭘 자꾸
네.
음.
뭐 원하지도 않는 이렇게 힌트를 이렇게 막 주실 사람이 아닌데 갑자기.
근데
너무 예리한데?
어, 어.
중력이가 열 개의 힌트를 주면 다 거짓말이었음.
야생사에서 나옵니다. 그렇죠, 그렇죠. 어.
그 다음 저번 힌트
자, 그러면은
네.
밤은 밤이다 아니었음? 왜 밤은
맞아.
귀, 귀,
어둡다로 바뀜?
어, 그건 내 기억력 이슈.
아, 귀 하나 꺾여 있는 거 보소, 긴장해서 지금. 예, 파들파들 떨면서.
<laughs> 아, 이거
<laughs> 어,
야생사에.
버거님이 선물로 준 거예요,
역시 왁구님
예.
이거.
예리하십니다.
아, 중령님, 그럼 야생사로 가보겠습니다.
음.
저희 팀 꾸려서.
화이팅! <laughs> 화이팅, 화이팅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화이팅!
꼭 찾으세요.
예.